안녕하세요. 고구마자매 아빠입니다. 어, 엠디디 투자 전략 투자 현황 영상 시작해 볼 건데요. 어, 팔 주차부터는요, 제가 채권법 또한 계좌 하나를 할애해서 투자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린 혼합법, 방어법, 채권법 요 세 가지 전략들을 이제 전부 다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보여드리는 그래프도 약간 재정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리던 요 엠디디 그래프를 제가 TQQQ 백 퍼센트일 때와 어, 저의 세 가지 방식과 엠디디 비교를 한눈에 하기 위해서 한꺼번에 넣어놔 봤어요. 요 빨간색 그래프가 TQQQ 백 퍼센트일 때고, 요 나머지 세 가지 색깔이, 어, 엠디디 투자 전략으로 운영했을 때 엠디디입니다. 요 채권법은, 어, 요 이전에는 투자 결과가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 영으로 나오는 거고, 여기서부터 한번 자세히 한번 볼게요. 팔 주차부터. 자, 팔 주차의 엠디디 그래프인데, 어, 보시면은 TQQQ 엠디디에 따라서, 어, 요, 요때 엠디디 매수가 혼합법과 방어법 두 가지 있었고요. 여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돌파한 요때, 어, 혼합법과 방어법 엠디디 매수가 있었고, 혼합법과 채권법이 채권 rebalancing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쭉, 어, 십이월 십일 오늘까지 별다른 이벤트 없이 지금 티큐큐큐가, 어, 전고점 회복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먼저 엠디디 혼합법 거치식 보겠습니다. 엠디디 매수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된 거죠. 그 다음에 채권 rebalancing 십오 퍼센트대 한번 있었고, 자, 팔 주차 시작할 때 십일만 구천구백삼십육 불로 시작했는데, 어, 구 주차 끝난 현재 십이만 이천오백사십구 불입니다. 따라서 이 주 동안 수익이 이천육백십이 불 있었고요. 요 혼합법의 누적 수익 현재 이만 오천구백칠십육 불로 누적 수익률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 혼합법 만약에 큐엘디나 TQQQ 백 퍼센트를 혼합법과 똑같은 금액을 가지고, 어, 일 일차에 시작했을 때 현재 누가 더 잘하나 그래프로 나타내 본 거예요. 자, 이게 평가금 선인데, 아, 이게 투자 원금 선인데, 어, 세 가지 경우 다 수익권이긴 하죠. 하지만 혼합법으로 운영했을 때가 현재 성과가 가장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엠디디 방어법, 이제 여기는 추가로 적립금이 들어가는 형식이고, 현금은 이십 퍼센트로 운영 중이고 중앙집중형 매수 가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어, 매수가 되어 있고, 자, 팔 주차 시작할 때가 삼만 육천육백이십육 불이었는데 이 주 동안 추가 적립금 사백 불 있었고요. 엔딩 금액은 삼만 오천팔백육십오 불로, 어, 이 주간 손실이에요. 이 주간 손실이 마이너스 천백육십 불 있었습니다.
적립금 넣을 때 일부분은 제가 지갑으로 뺐거든요. 그래서 지갑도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지갑이 지금 사천육백팔십삼 불로 어, 계좌 대비, 계좌 총액 대비 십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이 방어법 누적 수익은 지금 육천팔백팔십삼 불로 누적 수익률은 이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큐엘디 백 퍼센트, 티큐큐큐 백 퍼센트에 비해서 어, 지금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 주차부터 시작한 채권법이에요. 자, 팔 주차 시작한 다음에 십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rebalancing 한번 있었어요. 어, 시작 금액은 이만 백 불로 시작했는데 엔딩 금액이 이만 천삼백구십 불로 이 주간 수익이 천이백구십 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적 수익도 어, 이게 팔 주차에 시작하는 거니까 똑같겠죠? 어, 누적 수익률은 현재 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제 큐엘디 백 퍼센트와 티큐큐 백 퍼센트를 같은 날 같은 금액을 시작했다고 가정했을 때, 어, 앞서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MDD 투자법, 그럼 세 가지의 누적 성과를 TQQQ 큐엘디 백 퍼센트와 비교해 볼게요. 자, 최대 MDD, 지금 계좌가 겪었던 최대 엠디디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채권법은 현재 이 주밖에 안 됐죠. 히스토리가. 어, 이 주간의 엠디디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였고요. 자, 나머지 전략들은 이 엠디디가 다, 어, 제 투자 초반에 나왔던 거예요. 구월 달에, 어, 구, 시월 달에. 지금 혼합법, 방어법, 큐엘디 거치, 큐엘디 백 퍼센트와, 어, 비슷한 MDD, 네, 티큐큐큐 백 퍼센트가 역시나 엠디디가 가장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 어, MDD 투자 전략, 어, 이 두 가지가 지금 누적 수익률 앞서가고 있죠. 만약에 티큐큐큐나 큐엘디 백 퍼센트로, 어, 제가 투자를 시작한 날 시작하셨으면은 현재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어, 제 MDD 전략으로 투자하셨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어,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자, 채권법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아직 소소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익률 변화 그래프예요. 자, 누가 누가 잘하는 그래프랑, 어, 비슷한 그래프인데, 어, 각 전략마다 시작 금액이랑 적립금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수익률만, 어, 따져서 지금 한 번에 비교를 해보려고 요, 어, 일곱 가지 전략, 일곱 가지 시나리오를 한 그래프 안에 나타내 본 겁니다. 어, 일 등은 혼합법, 이 등은 방어법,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백 퍼센트 전략들이 나와 있고, 아무래도 수익 늦게 출발한 지금 채권법이, 어, 지금 따라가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almar ratio 볼게요. Calmar ratio는, 어, 수익률, 수익률을, 어, 엠디디로 나눈 금액, 어, 나눈 수치입니다. 자, 요거 그래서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혼합법과 방어법이 제일 높죠? 어, 보시면 채권법도 어, 보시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엠디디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요 거치, 아니 큐엘디랑 티큐큐큐 백 퍼센트보다는 훨씬 좋은 Calmar ratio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간략한 이 주간의 투자 현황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이 주간의 어, 투자 결과를 가지고 저는 그러면은 이제 십 주차, 십일 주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